오늘은 지난 7월 6일부터 13일까지 을지트 예수교회 여름 단기 선교를 다녀온 이후에 사역을 보고하고 간증을 나누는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번에 저희 단기 선교회 침술팀 정권 장로님하고 최상림 목사님께서 같이 동행해 주셨고 일주일 동안 사역을 해주셨는데 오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오늘 우리가 선교에 참여한 교회로서 오늘 주신 말씀 우리는 선교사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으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몽골 얼지터 침술 선교팀 매니저 최상림입니다. 도대체 목사님은 뭘 했습니까? 그래서 우리 정권 장로님이 치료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매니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약 먹고 자고 힘 보충하고 또 아침에는 우리 팀 아침 경금 말씀 증거하고 또 아픈 우리 팀 살펴서 또 약도 공급하고 한 게 많습니다. 많이 놀았지만 한 것도 많습니다. 정권 장로님이 어제 제가 또 암 환자 같이 상담하면서 목사님 가시면 꼭 제가 못 간 것을 양해를 구하고 인사를 꼭 전해달라고 해서 제가 정권 장로님 대신해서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말씀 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선교사입니다. 우리는 선교사입니다라는 이 타이틀에 반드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핵심이 뭐냐면 우리는 교회라는 사실. 교회의 정체성 위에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8절에 있는 것처럼 세상을 병들고 찌든 이 세상을 소금이 되어 그 부패를 막고 치유하는 소금이요, 어두워진 이 세상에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하늘의 말씀의 빛을 비추어 밝히고 회복시키는 우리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의 주요의 사명이 뭡니까? 선교입니다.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통해서 보내심을 받았다. 요한복음 20장에 말씀하시죠. 보내심을 받은 자, 그게 선교사죠. 그리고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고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선교적 사명을 위하여 존재하고 성도는 선교사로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선교적인 사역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막 했잖아요. 거기에 민간인은 살고 군인은 죽고 이런 게 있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모두가 군인의 역할을 해야 되고 모두가 방어해야 합니다. 그건 구분이 없습니다. 뭐 전쟁이 났는데 군인만 죽이고 민간인 살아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고 국지전으로 영적 전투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국가에서도, 우리의 지역에서도, 우리가 사는 어느 곳에서나 사단과의 영적 전투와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우리는 영적 군인이고 동시에 선교사입니다. 이 정체성을 기억해야만 우리가 우리의 선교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교회를 방문해서 처음 봤습니다. 포스터를 보니까 선교사 17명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아니, 12명이 분명히 나오고 갔는데 5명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자세히 보니까 기도팀 5명. 네. 그래서 같이 옷을 입고 사진을 다 찍었더라고요. 나는 그거 처음 봤거든요. 내가 분명히 양무리 교회 갔는데 5명 없었는데. 그런데 그 17명만 선교를 했겠습니까? 현재 간 12명, 기도하는 5명, 보낸 이 양무리교회 전체가 그 기간 동안 또 준비한 기간 동안 지금까지도 몽골 을지트 선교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을지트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을지트 교회에 좋은 영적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예, 우리가 현장을 가봤잖아요. 말씀의 지도자가 없어서 가란 심령에 있는 그 을지트 지역에 정말 성령과 말씀이 충만한 말씀의 지도자를 세워야 될 사명을, 책임을 또 발견하고 왔습니다. 또한 그 교회 건물이 이 천정, 너무 좋은 교회예요. 185쯤 되면 그 교회 서서 예배 못 드립니다.
아주 천정이 낮죠? 약간 이 정도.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교회당을 새롭게, 또 교회를 새롭게, 지도자를 새롭게 세워야 될 중요한 사명을 보고 왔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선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역순으로 말씀을 전거하고 있습니다. 믿음, 부름, 들음, 보냄, 전파, 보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 선교는 거꾸로, 그죠? 누군가는 보내야 하고 그 보냄받은 자는 복음을 전파해야 하고 그 전파을 복음을 들은 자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 부름을 받고 믿음으로 거듭나는 것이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르는 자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한 것. 그 부름 앞에. 단순히 믿습니다가 아니라 이 부름에 대한 응답에 대한 믿음은 삶 전체를 주님의 주권에 내어놓는 반응입니다. 사람들이 그 말로 예, 주님 믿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게 아니죠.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우리가 찬송했지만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좌정하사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상태, 이것이 구원이 완성된 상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상태고 하나님의 통치가 주권이 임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선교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면 선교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선교는 철저히 공동체인 교회의 보냄을 통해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교회가 너무 혼탁해졌다. 목사가 되는 것도 막 그냥 신학하고 막 목사 받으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영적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지 내가 신학을 했다고 해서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이것이 굉장한 영적 혼란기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거예요. 신학만 했다고 선교훈련만 받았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를 영적 지도자로 또한 사역자로 인준하고 인정하고 보내는 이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몽골 선교의 시작은 양무리교회의 선교적 결단으로 10년 전에 을지트 지역에 선교를 하고 보냄을 받아서 교회가 시작됐죠. 그리고 지속적인 기도로 이어지다가 다시 10년 만에 12명의 정탐꾼이 들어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본국에서는 그 사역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선교는 단순히 그 현장에 가는 자만의 선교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현대전은 이스라엘 군대가 한 명도 이란에 가지 않아도 이란을 무너뜨리고 이란의 정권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공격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드론으로, 미사일로, 그죠? 한 명도 이스라엘 군대가 이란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양국이 어마어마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자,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뭡니까? 현대전에 보듯이 영적 전쟁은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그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야기. 우리 몸이 여기 있어도 4시간 또 차로 대여섯 시간 이상 달려가야 하는 얼짓해도 우리가 얼마든지 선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한 주간의 선교로 끝이 아니라 우리는 지속적으로 선교해야 되고 지속적으로 돌봐야 되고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지속적으로 섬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번 주에 인터서브 우리 부산 이사장이 혈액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교수연합회 회장도 하셨고 한국해양대학교 교수로 은퇴해서 케냐에 선교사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돕고 사모님이 거기서 센터를 했었습니다. 그 문상을 한 현장에 인터서브 부대표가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근데 가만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2달 전에 우리 집 선교사 게스트하우스에 있다 가셨다 그래요. 제가 만나지 못했는데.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제가 본부에 근무할 때 22여 년 전에 제 강의를 들었다는 거예요. 예, 고직한 선교사님 하는 2080, 02080 그 모임에서 선교 모금 강의를 내가 했는데 이분이 한 문장을 정확하게 기억해요. 목사님, 그때 제가 지금도 잊지 않는 목사님 강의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뭔데요? 그랬더니 예수님도 선교 후원자에 의해서 먹고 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십니까? 예수님도 혼자서 자비량하지 않으시고 하늘에서 막 그냥 보리떡 이렇게 막 이게 안 하시고 예수님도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 보면 누가 도와주셨어요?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선교팀이에요. 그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고침받은 막달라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이 후원자들이에요. 예수님 사역의 후원부대, 후원팀입니다. 후원교회입니다. 남자 이름이 없고 정말 여자들이 충성스럽게, 양무리교회 여성 성도 여러분, 이 충성된 여인의 덕을 이어받으시길 바랍니다. 남자들 있으니까 여자들이 후원했죠. 그죠? 어쨌든 충성스럽게 후원하고 기도하고 섬긴 여종들이 예수님의 선교팀을 섬겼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그냥 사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는 보내고 기도하고 후원하는 교회, 선교팀, 후방에서 미사일로 지원하는 이 후방부대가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에 안디옥 교회가 최초의 공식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바울과 바나바입니다. 이때는 사울이라고 등장하죠. 금식과 기도 가운데 구별해 안수하여 파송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듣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이 구별이죠. 불러 시키는 일, 이게 선교 사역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것은 단순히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가 아니라 안디옥 교회 전체의 선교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선교 역시 얼짓 선교팀만의 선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양무리교회 전체의 선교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선교는 보내는 주체가 되는 성령 하나님에 의하여 감동된 교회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에 붙들린 교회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와 지도함을 받는 교회가 선교 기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과 기도로 교회 구성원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우는, 구별해 준비된 충성된 일꾼을 파송해야 합니다. 교회는 지속적으로 이 선교가 가능하도록 기도하고 후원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 양무리 교회를 통해서 열방으로 흩어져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죠. 몽골뿐만 아니라 터키와 각동각지에서 일하는 또 다른 수많은 선교사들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겹쳐져 있을 겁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선교 사역인 것입니다. 또한 이 양무리교회 혼자만의 선교가 되지 아니하고 침술 선교팀과 연합하고, 비록 이번에 가지 못했지만 또 샬롬 치과 같은 이런 의료 선교가 그 선교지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 교회 내에는 자원이 없지만 확장된 교회인 하나님이 우주적 교회로 다스리고 엮어놓은 수많은 교회와 선교기관과 함께 우리는 협력하고 동일한 가치와 비전을 위해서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선교적 전략입니다. 마치 6.25 한국 동란을 당한 이 대한민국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16개국의 전투 부대를 보낸 유엔에 가입된 국가뿐만 아니라 의료와 또한 여러 가지 물자를 보낸 수십 개의 나라가 이 대한민국을 북한과 중공군의 위협으로부터 구원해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더욱더 협력과 연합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이 선교 현장의 필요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다시금 채워나가고 감당해야 될지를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이제 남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선교의 지속성을 위해서, 그리고 얼지터 지역교회의 부흥과 성장과 그들을 통하여 몽골 전체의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열방에 선교사를 보내는 얼지터 교회가 되도록 사랑하는 우리 양무리 교회가 믿음으로 헌신하고 결단해야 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선교 보고를 통해서 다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현장의 감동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소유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